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십구 년 한 해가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바로 재테크죠. 수익을 바라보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식도 있고 예금도 있다고는 하지만은 수익성 면에서는 부동산이 최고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수익성은 부동산이 최고다 하는 내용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는데요. 부동산의 투자 패턴이 다양해지고 복잡해진 이때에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려면은 몇 가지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선 단기 투자 상품에 관심을 기울여 보면은요, 부동산은 어, 누가 뭐라고 해도 장기 투자 상품에 속하지만 정부의 그 부동산 정책과 경제 흐름에 맞추어서 시장을 주시하면서 단기 투자용 상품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아파트 분양권이라든지 어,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강남이라든지 이 아파트 가격이 치솟아 올라왔지만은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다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아파트 분양권, 주상복합 분양권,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소형 경매 물건 또는 부실채권 투자는 단타성 투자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량 물건을 싸게 잡아서 되팔면은 시세 차익이 투자 금액 대비 십에서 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우리 저금리 대출을 재테크의 시작으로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금융기관은 대출 세일로 고객 확보에 안달이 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대출을 적절히 받아서 우리 부동산의 용어로 레버리지 이펙트라는 어, 바로 금융을 활용하는 거죠. 레버리지 효과. 어, 대출을 적절히 받아서 부동산 투자에 활용하면 그야말로 훌륭한 재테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금리와 부동산 값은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일반인의 금융대출이 어려워 부동산 수요가 떨어지고 금리가 내리면 개인 대출이 확대되어서 구매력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출금리가 오름세를 타고 있고 주택담보대출 한도로, 한도를 줄이고 있는 만큼 대출금리 상승 가능성을 대비해서 대출 규모는 총 구입금액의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잡는 게 바람직합니다. 또한 매월 이자 부담액도 수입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는 게 좋고 삼십, 삼십 룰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삼십, 삼십 룰을 지키는 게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익성은 누가 뭐라고 해도 부동산이 최고입니다. 소액 부동산 상품 중에 소형 아파트 또는 상가, 오피스텔, 원룸주택, 도심 짜투리 투자는 고정 월세 수익이 발생하는 수익성 상품입니다. 묻어두기식 부동산 투자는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세 차익을 노리려면 소형 매물이 좋습니다. 소형 매물은 가격 변동폭이 적은 데다가 수요가 넉넉해서 투자에 실패할 확률이 적다는 거죠. 반면에 대형 매물은 환금성이 결여돼서 소액 투자자에는 그만큼 불리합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할 때는 투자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최선책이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투자 시장에는 반드시 빈틈이 있기 마련입니다. 수요가 적어 가격이 싼 수도권 일대에 소위 매물을 잘 골라서 가공 또는 리노베이션, 어, 리노베이션 과정을 거치면은 매출도 손쉽고 상품의 가치가 그만큼 크게 오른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투자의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할 때는 투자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최선책입니다. 수요가 적어 가격이 싼 수도권 일대 소위 매물을 선별한 다음 가공 또는 리노베이션 과정을 거치면 매출도 손쉽고 상품의 가치가 그만큼 크게 오른다는 거죠. 시세 차익을 노리려면 소형 매물이 좋습니다. 소형 매물은 가격 변동, 변동폭이 적은 데다가 수요가 넉넉해서 투자에 실패할 확률이 적습니다. 소형 그 부동산 상품 중에 소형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원룸주택, 도심 짜투리 토지는 고정 월세 수익이 발생하는 수익성 상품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그 활용을 해줘서 대한민국의 그 부동산에서 우리가 수익성 있는 것은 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 금융 또는 주식이라든지 그래도 수익성은 저는 어 부동산이 최고라는 것을 이천십구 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부동산의 그 장점, 어, 수익성은 부동산이 최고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